제대로 수사가 되지, 한 번도 제대로 수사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.
예.
한동훈 그 전 대표 딸 같은 경우에는 논문 내가 대필해 줬다라는 사람도 나타났고,
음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앱을 200만 원 주고 사가지고 그걸로 대회 나가서 그걸 제출해서 MIT 갔다라고 하면서 그 앱 내가 200만 원 받고 줬다.
음. 그거 다 MIT의 업무방해잖아.
예, 라는 사람도 나타났잖아요.
아니, 그 조국 교수는 그 아드님 쪽지 시험 그 온라인 하는 거 그거 뭐 좀 얘기 좀 했다고 해서 그 미국 대학에 물어보지도 않고 그 대학의 업무를 방해했다고 유죄 판결을 내렸잖아요.
너무 증거 확실한 거 아니에요?
네, 그랬습니다.
기소하고.
예.
이거를 그러면 MIT 업무 방해잖아. 같은 논리로 따지면.
그래서 지금 법사위에 계류 중에 있는데, 근데 한동훈이 그 좀 시원찮아가지고 존재감이 없어져 버려가지고 굳이 한동훈 뭐 이거 특검해가지고 뭐 이렇게 키워줄 필요가 있냐 뭐 이렇게 돼버린 거죠, 사실은.
맞아요. 그게 일종의 라방 열심히 하는 유튜버를 상대로.
네. 그러니까요. 뭐 이렇게 돌돌이하고 막 이러더라고요.
예, 예.
예, 얼굴에다가 막
예. 네.
원내 제3당인데 조국
저 고양이를 안 키워봐서.
네.
혁신당이 그 라방하는 유튜버 상대로 꼭 이렇게 해야 되냐? 그런 거요.
그래가지고 지금 한동훈 특검법은 있습니다. 아직 이제 국회에 있는데, 뭐, 근데 언제든 저는.
네, 민간인, 민간인.